안녕하세요. 오늘은 액괴를 한번 만져볼 건데요. 제가 액괴 만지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오랜만에 만져보네요. 제가 이거 촬영을 안 해봐서 잘 모를 수도 있으니까 좀 이해 좀 해주세요. 이거 화면이 됐죠, 여러분? 이제 됐죠? 잠깐만요. 얍. 잠깐만요. 이제 여러분 됐죠? 이제 됐죠? 자, 계속 해볼게요. 여러분은 몇 반 됐어요? 저는 이제 3학년 들어가서 3학년 5반, 8반 됐어요. 여러분은 몇 반 됐는지 댓글로 좀 적어주세요. 여러분, 개학이 너무 슬픕니다요. 저 2학년 쌤이랑 헤어졌어요. 이유유. 그럼 여러분, 개학할 때 잘하시고 울지 말고요. 이미 개학은 했지만 크크. 일단 액괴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 그럼 안녕.